미쳤다. 횡성이다. 방기소? 육즙이 진짜 남는 게 있나 몰라.
배 안 부르세요?
그러니까. 전국 방방곡곡 도로 위의 맛과 정성을 찾아서 휴슐랭 가이드의 민도희입니다. 휴슐랭 가이드 1화의 장소는 바로 영동고속도로의 핫플인 횡성휴게소입니다. 오늘 횡성 하면은 사실 한우잖아요. 한우로 저의 배를 채우고 가는 건가요?
저희도 맛있는 한우가 들어간 음식을 먹으러 가볼 거예요.
좋아요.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고 있어가지고. 아, 역시 소, 소, 소. 어? 횡성하면 또 소 아니겠습니까? 방기소? 횡성을 왔으니까 한우 위주로 감독님 해도 되는 거죠? 횡성 한우 떡 더덕 스테이크? 이거 무조건 먹어야지. 이거 하나 담아진 거죠? 아, 잠깐만. 이게 또 한국 사람은 국물이 있어야 되잖아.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횡성에 왔으니까 한우로 때릴게요. 한우 콜라보로 한번 가보고. 아니, 근데 한우국밥인데 9,500원밖에 안 해? 제 거 벌써 나와가지고 그럼 빨리 오라고 띵동 했으니까 빨리 가볼게요. 그럼 이제 감독님 먹으면 되는 거죠. 저는 좀 깜짝 놀란 게 경양식집 느낌이 너무 이제 샐러드도 나오고 맛있겠다. 한번 썰어볼게요. 안 아끼시네, 이 더덕을, 이 귀한 것을. 냄새 미쳤어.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다 더덕이거든요. 한 조각을 먹을 때 거의 더덕을 한 3개씩 먹을 수 있다. 이 촘촘한 이 고기들 그리고 더덕 올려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에 들어가겠죠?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 미쳤다. 진짜 팍팍팍 이렇게 다지셨나 봐요. 너무 쫄깃쫄깃하고 고소하고 육즙, 우선 육즙이 진짜 풍미가 장난이 아니고 더덕이랑 같이 먹으니까 이 뭔가 식감도 좀 살려주면서 이 단맛도 돌면서 어린아이들도 뭔가 엄청 좋아할 것 같은 맛이거든요. 미쳤다. 횡성이다. 진짜 맛있어. 곤드레밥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데? 보이시려나? 막 이런 게 좀 들어있어요. 양념장 해가지고 비벼 먹는 건가 봐. 으아, 한번 좀 비벼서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밥부터 한 입 먹고. 밥에 간이 좀 되어 있는데 이 소스까지 하니까 밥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 미쳤다.
아직도 따끈따끈. 밥 없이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이. 아니 진짜 이거 우거지랑 이런 거 하나도 안 아끼시네. 아, 냄새 너무 맛있는. 이게 9,500원이었단 말이에요? 남는 게 있나 몰라. 그럼 제가 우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고기, 한우겠죠? 한우 이렇게 들어있고 콩나물도 보이고. 아니 근데 집을 때마다 한우가 나와가지고 우거지랑 고기를 또 먹어줘야죠. 저 어제 술 안 먹었는데 해장되는데요? 국물이 너무 시원하고 우거지, 고기 다 씹히고 국물이 뭔가 이 얼큰하면서 그 한국 사람 그 시원함 아시죠? 그 시원함이 지금 미쳤어요. 이거 밥 말아야겠다. 어쩔 수 없어. 좀 말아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장거리 운전하시고 이거 한 그릇 뚝딱 하고 가시면 배가 너무 든든할 것 같은데? 역시 그 고기로 우려낸 국물 맛이 확실히 느껴져요. 친구들이랑 놀고 어디서 뭐 1박 2일 여행을 하고 술을 먹잖아요? 때리고 해장해야 돼. 진짜 이거 꼭 해야 돼. 이거 큰일 났어. 아니 벌써 누가 다 먹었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배도 두둑하게 먹고 이렇게 한번 쓱 둘러보니까 지금 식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여기 옆에 혼자서 식사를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신데, 안녕하세요. 혹시 저 아세요?
응답하라.
아,
네네.
지금 어떤 메뉴 드시고 계세요?
이거 횡성 한우국밥.
아, 저도 먹었어요.
아, 아무래도 한우가 들어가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 환승센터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 걸까요?
아, 저희 서울 쪽에서 저희 쪽에 이제 강릉이나 동해, 삼척 가시는 분들이 중간에 걸쳐서 이제 환승을 하셔서 가실 수 있는 거예요.
동해 3차. 아, 말 그대로 정말 환승을 하는 곳이네요.
예, 예, 환승.
이 환승센터 덕분에 좀 편하게 강원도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네요.
예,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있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나? 여기는 그 버스 환승센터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 이렇게 책도 빌릴 수도 있고 컴퓨터도 이용할 수 있고 이렇게 앉아서 쉬실 수도 있고 또 이게 마사지 최고다 여기. 우와! 우와! 나른하당. 오늘 끝나셨어요? 제가 오신 줄도 모르고 너무 편안한 마사지를 이용한 점 민망합니다. 네. 맛의 비결 뭐 이런 거 있을까요?
횡성하면 한우가 가장 유명하잖아요.
네네.
한우로 스테이크를 만든 게 드시는 분들이 좀 맛있게 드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한우가 들어갔기 때문에 맛이 있다.
아, 네네네, 네네.
우리 횡성 휴게소만의 특장점에 대해서 이렇게.
또 여기가 주소지가 안흥입니다. 안흥. 또 안흥하면 또 생각나는 게 찐빵이 있죠.
아, 네. 네.
그렇죠. 안흥 찐빵도 판매를 하고 있고 그 핫도그 외에도 한우로 만든 음식들을 이렇게 좀 팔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아, 여기선 이 주전부리 이게 휴게소 오면 무조건 이런 거 먹어야 되잖아요. 여기에 이제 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있네. 여기 한우덕. 진짜 한우덕이 있네. 이 소세지가 그러면은 약간 한우가 들어가는 그런 건가 봐. 안흥찐빵도 있고, 아까 부소장님 말씀해주신 감자떡, 통감자 아시죠? 통감자. 통감자. 무조건이지. 한 바퀴 돌게요.
배 안 부르세요?
아니 근데 이건 알아야 되는 게 저 좀 진지한데 원래 밥배랑 이 약간 디저트 배는 치즈가 어마무시해. 제가 또 입이 작아가지고. 또. 아까 그리고 제가 여쭤봤는데 이렇게 한우덕이라고 써져 있는 애들이 한우가 가미된 소세지가 들어간 핫도그고, 이렇게 밑에 있는 애들은 그냥 소세지라고 하니까 이왕이면 횡성휴게소 오셨으니까 그냥 한우덕 한번 즐겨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마저 먹어도 되죠? 네, 오늘은 제가 횡성휴게소에 와서 횡성의 자랑인 한우가 듬뿍 담긴 한우 떡 더덕 스테이크와 또 한우 국밥, 그리고 한우가 들어간 맛있는 간식까지 맛있게 먹어보고 또 횡성휴게소도 한번 쑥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시간 운전 시에 15분 쉬어주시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모두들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한 일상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휴게소에서 만날게요. 안녕!